충주 목행초등학교 드론 코딩으로 배우는 미래기술의 첫걸음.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삼 일간 충주시 목행초등학교를 방문해 오 학년과 육 학년 학생 구십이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코딩 교육을 진행했다. 이번 프로그램은 드론의 기초 원리부터 조종 실습, 코딩 제어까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학생들에게 미래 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수업은 안전교육으로 시작되었다. 학생들은 드론의 구조, 비행 전 점검 절차, 비상시 대처 요령 등을 배우며 올바른 비행 습관을 익혔다. 이후 각자 드론을 지급받아 기본 이착륙, 호버링, 직선 비행 등을 연습하며 실제 조종 감각을 몸으로 익혔다. 특히 코딩 교육 파트에서는 드론의 움직임을 코드로 설계하는 카드 코딩과 모션 코딩 활동이 진행되었다. 학생들은 명령 카드와 손동작을 이용해 드론의 비행 경로를 직접 제어하며 코딩의 논리 구조를 자연스럽게 이해했다. 비행 결과가 즉시 눈앞에 나타나면서 학습의 몰입도와 흥미가 크게 높아졌다. 프로그램 마지막에는 드론 미션 게임이 진행되어 팀을 나눠 링 통과, 착륙 정밀도, 방향 전환 등 다양한 과제를 수행했다. 학생들은 협동과 소통을 통해 미션을 해결하며 과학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함께 키웠다. 학교 관계자는 드론과 코딩이 결합된 수업이 학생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자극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충주 지역을 포함한 전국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교육을 확대해 학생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